재현이도 뭔지 알아? 이리 형 아빠디 빨리 보고 싶어요, 맞지?
맞습니다.
딱 보면 이 친구면
약간 멋있는 척하는.
아.
오.
I can do it. You can do it.
We can do it! 누가 저런 명언을?
재현이?
이야.
감사해.
아 근데 일본어도 썼어.
일본어 썼어. 오빠, 오빠 왔다 간다 숙소에서 보자.
이거
짜요.
반쪽스.
왼쪽 그림도 그렸어, 잘 봐.
마크나.
당신은 나의 동반자. 형이 제일 사랑하는 동생 자이신.
제이훈.
네, I love you.
지훈. 그러면 나는 약간 재현아, 나는 너를 respect해. 같이 밥 먹자. 디와이.
아.
앞으로도 같이 많이 웃고 행복하자.
태용이 형.
아니야 아니야.
자니.
자니 형.
자니
자니 형.
자니 형.
Yes.
헐.
Yes.
행복합시다.
행복하자. I love you.
재현아, 더 와서 결혼하자. 착각하지 마. You're Korean. You're Korean. 재윤스 누군지 알죠? 이 나보단 아니지만 너무 재밌어요. We're bros. Marguerite.
Yeah. Thank you. 아, 잘 맞춘다 진짜.
재현아 귀여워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 리얼리?
오.
Nice.
뭐야 뭐야?
순간 음성인식 됐어.
재현아 귀 뚫은 거 너무 예뻐.
쟤는 귀밖에 생각 안 하나 봐. 진짜.
이리 형.
뭐야?
뭐야?
반말했어.
반말해서 몰랐어.
쟤는 귀밖에 안 보나 봐.
맨날 저
최대 관심사.
해찬이 귀 뚫고 싶다 그랬어. 근데 너무 안 어울린대요.
재현아.
괜찮아.
재현아, 형은 너의 센스를 사랑한다. 너가 있어서 재밌, 재밌다요. 파이팅.
재밌다요?
이리 형. Nice. 마지막으로 귀여운 나의 동생. 점점 멋있어지고 느낌표 느낌표 느낌표. 형도 많이 도와주고 고맙습니다. 올해 평생을 갑시다. 티와이.
아 진짜.
감사합니다.
아, 다 약간 각자 느낌대로 썼어. 이 타임은 딱 봐도 이 타임이에요.
오빠 왔어.
오빠 왔어. 지금처럼 영원히 나의 사랑스러운 재간둥이 챙이가 되길. I love you.
I love you.
I love you. 진짜
형 요즘 개그 물어보는데 좀 짱인 듯.
인정.
아니 진짜 웃기다.